반갑습니다. 심리학당입니다. 행복하시지요? 네, 꼭 행복하셔야 됩니다. 오늘은요, 여러분들과 이 행복, 그 다음에 편안함, 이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많은 분들이 행복한 것, 편안한 것, 긍정적인 것, 이것을 너무 중요시하세요. 그러다 보니까 조금만 내가 불편하거나 조금만 불행하다, 조금만 우울하다라고 하면 대단히 놀라고 내가 큰 병에 걸린 것처럼 생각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리고 또 반대로 내가 정말 긍정적이어야 되는데, 내가 항상 밝아야 되는데, 이렇게들 생각을 하세요. 제가 그때마다 드리는 말씀이, 어른이라면 당연히 이 걱정, 고통, 그 다음에 이 고뇌는 당연한 것이다. 그것을 인정하지 않으면 그것은 아이다. 아이는 5살짜리 아이가 만약에 자기의 목에 칼을 들이댔다 라고 했을 때 그 아이가 그것을 정확하게 객관적으로 인식할 수 있을까요? 사실은 어른보다는 인지력이 떨어질 겁니다. 그리고 그 상황에서 아이는 웃을 수 있죠. 이것을 우리가 영어로 나이브하다라고 하죠. 네, 순에 빠진, 모자랄 정도로 순진한. 맞습니다. 그래서 어른이 된다는 건 적당하게 걱정과 고통과 고뇌를 끌어안을 줄 알아야 되고 내 삶에 그런 것이 있다는 것을 인정할 줄 알아야 됩니다. 근데 그런 것을 인정하지 않으려고 하는 태도, 그것이 우리의 내적 성장을 방해하고 또 무엇인가 문제가 생겼을 때 자신이 감당하지 않고 남 탓을 하게 되고 남에게 기대게 되는 우리 어떤 심리적인 습관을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현상을 심리학에서는 폴리애나증후군이라고 합니다. 폴리애나 현상이라고도 하죠. 자, 부정적인 면보다는 긍정적인 면을 보려고 하는 인간의 경향성이다. 네, 이 이야기가 유명하게 된 것은 1913년 미국 소설가 엘리노 포터에 의해서 쓴 폴리애나라는 소설에서 유래가 됐습니다. 가난한 목사의 딸로 태어난 폴리애나가 부모님을 잃고 고모 댁에 가서 살면서 너무너무 힘든데 그래도 위로가 됐던 게임이 있었어요. 그 게임이 글래드 게임입니다. 그 글래드 게임은 아무리 슬프고 아무리 고통스러워도 꼭 한 가지의 기쁜 일을 찾아내는 게임이에요. 그렇게 해서 이 아이는 동네에 아주 긍정적인 에너지를 이렇게 퍼뜨릴 수 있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야기하는 낙천주의자들. 그러면 이 낙천주의자가 무조건 좋은 걸까요? 아니요. 사실 우리 인간의 기본적인 본성은 긍정적인 것을 보는 것이 기본적인 본성입니다.
이것을 심리학적으로는 이제 긍정 편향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무엇인가를 결정하거나 무엇인가 사물을 판단할 때 긍정적으로 보는 거죠. 그래서 부정적인 면을 무시하는 거죠. 그럼 결국에 어떻게 돼요? 긍정 편향은 결과가 나쁘게 됩니다. 실제로 우리가 이런 일들을 많이 벌려요. 이 나이브하신 분들이. 그러니까 정말 자기만 해맑고 자기만 좋아요. 근데 정말 매일매일 기뻐. 자기가 무슨 책임을 져야 되고 자기가 어떤 것을 참아야 되는지에 대해서 전혀 인지하지 못합니다. 왜? 삶은 즐거워야 되고 기뻐야 되고 그리고 나한테는 고통, 고뇌, 괴로움은 없어야 된다고 생각하니까요. 이런 삶이 정말 행복할까요? 아닙니다. 미국 심리학자 제리 바우처는 폴리애나 가설을 논문으로 발표를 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다양한 언어권, 이 다양한 언어를 쓰는 문화권에서 일반적으로 단어를 쓸 때 부정적인 것보다는 긍정적인 것을 더 많이 사용한다라고 논문에 밝혔습니다. 또 심리학자 마가렛 매틀린은 폴리애나 원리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사람들은 어떤 것을 판단할 때 긍정적인 것을 먼저 보려고 하고 긍정적으로 판단하려고 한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왜 그러느냐? 긍정적인 것이 부정적인 것에 비해서 훨씬 더 인지적 절약을 할 수 있고 뇌의 소모가 적습니다. 우리가 부정적인 것을 받아들였을 때는 그만큼 더 많은 에너지와 인지적 그 어떤 에너지를 쓰게 되죠. 맞죠? 우리가 어떤 사건이 터졌어요. 나쁜 사건이. 그러면 어때요? 이게 왜 그랬을까? 앞으로 어떻게 될까? 내가 무엇을 해야 될까? 계속 고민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기쁜 일이 터졌어요. 와, 로또 2등이라도 됐다, 3등이라도 됐다 그러면 와, 기분 좋아요. 그 다음 그것을 어떻게 쓸까? 요 정도에서 끝나죠. 이것이 왜 됐을까? 앞으로는 어떻게 될까? 이렇게 생각 안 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인간의 본성이 결국에는 이렇게 폴리애나 현상, 즉 이 긍정적이고 그리고 자기가 받아들이기 쉬운 것들만 먼저 받아들이려고 하는 습성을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여기서 행복하자라고 이야기하는 것, 제가 매번 강조하는 지금 여기서 행복하자라는 것은 이렇게 폴리애나 증후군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나의 상황들을 다 인정하자는 겁니다. 그것도 개인주의적으로요. 나랑 상관없는 일, 그들이 잘못하고 있고 그들이 불행을 만들고 있고 그들이 무엇인가 계속 사고를 치고 있다. 그러면 일단 나하고는 관련 없잖아요. 그것이 아내든 자식이든 부모든 형제든 상관없습니다. 자, 일단 나는 행복하면 됐다. 그러면 이 상황이 정말 안 좋다라고 했을 때 이것을 돌파할 수 있는 힘은 그들한테 나오는 것이 아닙니다. 어디서 나와요? 나한테 나오죠.
맞죠? 그러면 이 긍정적인 힘을 가지고 있을 때 나의 내적 자원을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에너지가 생기고 힘이 생기는 겁니다. 이렇게 긍정적으로 지금 여기서 행복을 느끼셔야죠. 모든 사물, 사건, 사람을 다 긍정적으로 봅니다. 그리고 다 지식으로 생각하고 지만 해맑어요. 이거는 자기 자신도 망치고 주변 사람들도 망치게 됩니다. 가끔씩 상담을 하다 보면 그런 분들 계세요. 애는 참 좋은데, 이런 표현이 딱 맞는 분들. 사람은 참 좋은데 희한하네, 이런 분들 계세요. 왜요? 그분들은 말은 너무너무 긍정적입니다. 해맑고 행복합니다. 그런데 그들의 삶은 행복하지도 않고 발전하지도 않습니다. 그게 왜 그러냐면 이 폴리애나 증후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여기서 행복하라는 것을 이렇게 폴리애나 증후군으로 모든 것을 다, 모든 사람을 다, 모든 상황을 다 이렇게 행복한 것으로 생각을 하고 그 다음에 인지적 절약을 하고 사고를 안 하는 그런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뭐든지 상황을 객관적으로 받아들이고 나 자신에 대해서 긍정하고 내 안에서 에너지를 찾아서 어떤 그 위기를 돌파할 수 있는 힘과 에너지를 찾으셔야 합니다. 아셨죠? 자, 마지막으로 염세주의 철학자 쇼펜하우어의 말로써 오늘 이야기를 정리하겠습니다. 쇼펜하우어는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어느 정도의 걱정, 고통, 고뇌는 항상 필요한 것이다. 무거운 짐을 실지 않은 선박이 불안정하여 앞으로 나갈 수 없는 것과 같은 이치다 라고요. 그래서 걱정, 고통, 고뇌는 우리를 성장시키고 우리를 지지시킬 수 있는 힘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주변에 있는 걱정, 고통, 고뇌를 너무 외면하거나 너무 미워하거나 또 상황에 지쳐서 무너지거나 슬퍼하지 마십시오. 그것들이 우리를 성장시킬 수 있는 큰 에너지가 됩니다. 감사합니다.